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겪은 황당한 일을 들려드릴게요. 손자 학교에 하교하는 손자를 데리러 갔는데 우연히 마주친 담임 선생님이 저보고 아버님이 참 젊으시네요. 사십 대 후반쯤 되시나요? 라고 묻는 거예요. 제 딸이 옆에서 저희 아빠 예순일곱 살이에요 라고 하니까 선생님이 깜짝 놀라면서 도대체 어떻게 관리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시더군요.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사십 년간 피부과 전문의로 살아온 김동현입니다. 저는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온갖 비싼 화장품과 시술을 다 봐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울 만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난 사십 년 동안 얼굴에 바른 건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약국에서 파는 삼천 원짜리 바세린. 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비싼 시술을 받아보지 않았고 보톡스나 필러도 맞아본 적 없습니다. 여러분이 수십만 원씩 쓰고 있는 그 화장품들 정말 필요한 걸까요? 제가 오늘 그 답을 확실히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아직도 백화점 화장품 매장에서 직원 말만 듣고 몇십만 원씩 쓰고 계신가요? 제 환자 중에 한 분이 계셨어요. 칠십 세 할머니셨는데 매달 화장품에만 오십만 원씩 쓰시더라고요. 그런데 피부 상태는 어땠을까요? 오히려 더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저는 이미 화장품에만 천만 원도 넘게 썼는데 왜 피부는 점점 나빠지는 거예요?
그때 제가 딱 잘라 말씀드렸어요. 지금부터 그 비싼 화장품 다 버리시고 바세린 하나만 쓰세요. 처음엔 못 믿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삼 개월 후에 어떻게 됐을 것 같으세요? 그 할머니가 저한테 감사 인사를 하러 오셨어요.
선생님 덕분에 이십 년 전 피부로 돌아간 것 같아요. 심지어 제 딸보다 피부가 더 좋아졌어요.
라고 말이죠. 이게 바로 화장품 업계가 절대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싶지 않은 진실입니다. 가장 비싸고 복잡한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것 말이에요. 요즘 나오는 화장품들, 광고 보면 다 최신 성분이고 특허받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성분표 조금만 들여다보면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핵심 성분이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쓰이던 우리가 잘 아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바로 바세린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밖에 안 되지만 이게 수십만 원짜리 크림 속에도 꼭 들어가는 기본 성분이에요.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근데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건 단순한 보습제가 아니더라고요. 피부에 바르기 전과 후를 비교해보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안 바른 피부는 마른 논처럼 수분이 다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바세린을 살짝만 올리면 마치 물을 채운 것처럼 수분이 꽉 잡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서울대 피부과 논문에서도 밝혔어요. 바세린의 주성분, 페트롤라툼이 피부 수분 손실을 거의 구십구 퍼센트 가까이 막아준다고요. 실제로 고가의 크림이랑 비교했을 때 바세린 쪽 수분 유지력이 훨씬 높았어요. 왜 그런지 알아봤더니 이 성분이 분자 구조가 독특해요. 큰 분자는 피부 바깥을 감싸고 작은 분자는 안쪽 깊숙이 들어가서 이중 방어막을 형성해요. 우산도 씌우고 비옷도 입힌 셈이죠. 특히 나이 들수록 피부는 얇아지고 상처나기 쉬워지잖아요. 바세린은 그런 연약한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주는 역할을 해줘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가 달라지기 시작해요. 한 연구에 따르면 삼 개월 정도 꾸준히 바세린을 쓴 분들은 세라마이드 생성량이 증가했습니다. 이건 피부에서 수분을 붙잡아두는 핵심 성분이죠. 거기에 콜라겐 생성도 세 배 가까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피부가 충분히 촉촉해지면 장벽 기능이 회복되고 스스로 재생을 시작해요. 그러면 얇아진 피부도 점점 튼튼해지고요. 겨울철에 특히 많이들 겪는 가려움도 바세린을 조금만 발라주면 확 줄어듭니다. 밤에 긁어서 상처 생기는 것도 예방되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걸 알려드릴게요. 바세린, 그냥 바르면 안 됩니다. 아무렇게나 바르니까 효과 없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딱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순서입니다. 기능성 에센스나 수분크림을 먼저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덮는 거예요. 왜냐고요? 수분크림은 마치 물을 머금은 화분의 흙 같아요. 근데 그냥 놔두면 수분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 버리죠. 그 위에 유리돔을 씌우면 흙 속 수분이 오래 유지되잖아요. 바세린이 바로 그 유리돔입니다. 또한 바세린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수분을 덮어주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게 단순한 보습제가 아니라 피부를 두 겹으로 보호하는 시스템이에요. 겉에서는 큰 분자가 피부 표면을 덮어서 마치 우산처럼 일 차 보호막이 되고, 속으로는 작은 분자가 각질층 깊숙이 들어가서 이 차 보호막을 만들어줘요. 이중 구조 덕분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꽉 잡아주는 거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얇아지고 살짝만 건드려도 쉽게 붉어지고 상처가 납니다.
그럴수록 이런 이중보호막이 큰 역할을 해요. 바세린은 약해진 피부 위에 부드러운 방패를 덮듯 작용하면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줍니다. 그런데요, 더 놀라운 건 꾸준히 사용했을 때 일어나는 변화예요. 바세린을 삼 개월 이상 바른 사람들을 조사해보면 피부 스스로 세라마이드를 더 많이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라마이드는 피부 속 수분을 유지하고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핵심 성분이죠. 이뿐만 아니라 콜라겐 생성량도 삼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다는 데이터가 있어요. 피부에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면 아, 지금은 안전하구나 하고 스스로 회복 모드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수분을 단순히 공급하는 것 이상으로 재생을 도와주는 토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둘째, 양 조절이에요. 많이 바를수록 좋을 것 같죠? 절대 아니에요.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답답하고 모공 막히고 트러블 생깁니다. 새끼 손톱 절반보다 좀 작게 그걸 손끝에 덜어서 손바닥에서 비벼주세요. 체온으로 살짝 녹으면서 부드럽게 퍼집니다. 그걸 얼굴에 톡톡 두드리듯 얇게 펴 바르세요. 셋째, 시간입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밤 열 시 전이에요. 피부가 본격적으로 재생을 시작하는 시간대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거든요. 이걸 피부의 골든타임이라고 부릅니다. 이전에 바세린을 얇게 발라두면 밤새 수분이 유지되면서 피부가 스스로 회복을 시작해요. 제가 환자분들 데이터를 비교해봤어요. 밤 열 시 전에 바른 그룹과 아무 때나 바른 그룹, 효과 차이가 두 배 이상 났습니다. 여기서 제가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특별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바세린에 천연 오일 한 방울만 섞어보세요. 피부 타입에 따라 오일을 다르게 선택하면 맞춤 관리가 됩니다. 주름이 깊고 탄력이 떨어진 피부에는 로즈힙 오일, 건조하고 각질 많은 피부엔 호호바 오일, 민감하고 붉은기 많은 피부엔 카모마일 오일. 정말 중요한 건 오일을 절대 많이 넣지 마세요. 딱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바세린을 새끼 손톱 절반 크기로 덜고 오일 한 방울 떨어뜨려서 손바닥에 비비세요. 그 다음에 얼굴에 톡톡 두드리듯 발라주면 끝이에요. 이 조합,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해드렸는데 삼 주 만에 피부결, 톤, 주름, 건조함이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피부 타입에 맞게 양만 조절하시면 됩니다. 지성 피부라면 바세린 양을 절반으로 줄이시고 건성 피부라면 살짝 더 많게 바르셔도 돼요.
단, 지루성 피부염이나 습진이 있는 분들은 꼭 사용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르게 반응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피부 관리를 할 때 얼굴에만 집중하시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사람 나이를 가장 정확하게 드러내는 부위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목과 손이에요. 아무리 얼굴이 탱탱해 보여도 목에 깊게 팬 주름 한 줄이면 나이가 바로 드러나죠. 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진료할 때 얼굴보다 손을 먼저 봅니다. 그 사람의 생활 습관이 고스란히 보이거든요. 그래서 꼭 같이 관리하셔야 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목은 수분크림을 먼저 바르고 바세린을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올리듯 발라주세요. 손은 핸드크림을 바른 후 바세린을 얇게 덧바르고 면장갑을 끼고 주무세요. 이것만 꾸준히 해도 손등의 건조함과 주름이 훨씬 개선됩니다. 또 하나, 무릎, 팔꿈치, 발 뒤꿈치 이런 부위들도 방심하기 쉬운데요. 샤워 직후 물기가 남아있을 때 바세린을 살짝 발라보세요. 흡수력이 훨씬 좋아지고 각질도 덜 생깁니다. 자기 전엔 살짝 두껍게 발라주면 효과가 더 오래 갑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도 정말 중요해요. 세안할 때 거품 잔뜩 내서 박박 문지르시는 분들 계시죠? 그 습관이 바로 노화를 십 년 앞당기는 일 등 공신입니다. 피부에는 원래 천연 보호막이 있어요. 그런데 세게 문지르면 이 보호막이 무너지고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주름이 생깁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니까 젊을 때처럼 세게 문지르면 피부가 상하니 더 조심해야 해요. 올바른 세안 방법은 간단해요. 거품을 손에서 충분히 낸 다음 얼굴에 살포시 올리고 삼십 초 정도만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닦아내세요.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주름을 깊게 만드는 의외의 습관이 잠자는 자세예요. 옆으로 누워서 베개에 얼굴을 눌러서 자면 주름이 생겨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피부 탄력이 떨어져서 한번 생긴 주름이 잘 펴지지 않거든요. 아침에 얼굴에 베개 자국이 오래 남아있다면 이미 시작된 거예요. 똑바로 누워 자는 습관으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불편해도 이 주에서 삼 주면 익숙해지고 목 주름 줄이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베개도 너무 높지 않고 부드러운 걸로 쓰시면 더 좋아요. 가능하면 실크 커버로 바꿔보세요. 피부 마찰이 확 줄어듭니다.
일상 자세도 중요한데요. 요즘 스마트폰 많이 보실 텐데 혹시 스마트폰 볼 때 고개를 숙이고 보시지 않나요? 이 자세가 계속되면 목에 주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우리 몸 중에 목주름은 나이를 가장 확실하게 나타내는 부위거든요. 그러니 스마트폰을 보실 때 가급적 눈높이에서 봐주시고 삼십 분마다 목을 뒤로 젖혀서 주름을 펴주세요. 또한 눈을 자주 비비시거나 눈을 자주 깜빡이는 습관은 눈 주위 피부를 늘어지게 만드는 나쁜 습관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가 가장 중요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콜라겐을 파괴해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사람은 실제 나이보다 빨리 늙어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피부 관리의 비밀을 모두 알려드렸어요. 화장품 회사들이 수십 년간 숨겨온 진실을 말이죠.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아마 머릿속에 이런 질문이 드셨을 거예요. 아니, 이런 얘기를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공개해도 되나? 실제로 저도 자주 듣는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단 한 가지 생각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검증된 방법이라면 누구나 알 권리가 있다는 거죠. 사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이 고가의 제품을 쓰고도 실망하는 걸 보면서 더는 이 진실을 감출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게 진짜 효과 있을까? 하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의학은 원래 단순한 게 더 강력합니다. 복잡하고 낯선 성분보다 이미 오랜 시간 검증된 성분이 훨씬 더 믿을 만하다는 거죠. 특히 바세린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건 의료용으로 정제된 성분이라 아기 피부에도 안전하다고 인정받은 겁니다. 오히려 방부제나 향이 잔뜩 들어간 고가의 화장품보다 훨씬 순하고 안정적이죠. 지금 나이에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네, 늦지 않았습니다. 피부는 나이보다 상태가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관리하면 변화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특히 건조하고 얇아진 피부일수록 회복 속도가 더 빨라요. 단, 피부에 상처가 있거나 약을 바르는 중이라면 꼭 전문가와 상담하고 사용하셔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들 묻는 질문이 있어요. 이렇게 좋은 걸 왜 아무도 안 알려줬을까? 답은 간단합니다. 삼천 원짜리는 누구도 홍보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화장품 업계는 수십만 원짜리 제품을 팔아야 이익이 나니까요. 진짜 좋은 건 늘 조용히 있는 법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비싼 화장품 없어도 충분하다는 것. 둘째, 수분 관리 먼저, 바세린은 그 위에.
타이밍은 밤 열 시 전에. 셋째, 꾸준히 해야 진짜 효과가 온다는 점. 더 이상 화장품 회사 마케팅에 속아서 통장을 털지 마세요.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단 삼 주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거울 속 내 피부가 예전보다 훨씬 부드럽고 밝아진 걸 느끼실 거예요. 진료실에서 제가 확신한 한 가지가 있어요. 피부가 변하면 표정이 달라지고 표정이 달라지면 결국 사람 자체가 달라 보입니다. 자신감을 되찾은 얼굴만큼 젊은 건 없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시니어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